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5절 16절 말씀. 우리 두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아멘. 노아 방주의 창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노아 방주의 목적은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 방주의 재료는 구원을 위한 잣나무와 역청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잣나무는 십자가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청은 십자가의 보혈과 그리고 기도 응답의 의미가 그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노아 방주에 있는 창, 그리고 그 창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창은 기본적으로 왜 만들어졌느냐? 노아 방주의 이 창은 바로 하늘의 이 뭐지요? 채광, 하늘의 그 빛이 그 안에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통풍 때문에 이 노아 방주의 창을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노아 방주의 창을 만드신 것은 아니라는 사실. 그냥 단순히 채광과 통풍 때문에 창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속에 하나님의 중요한 의미가, 노아 방주가 구원의 방주라고 한다면 이 노아 방주의 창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그 안에 그 창을 통해서 바라보는 창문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노아 방주의 창, 노아 방주의 창문의 의미를 발견하고 적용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16절을 보면 거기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여기 중요한, 하나님은 노아방주의 창을 어떻게 내라느냐? 위로부터 창을 내라고 하였습니다. 자, 위로부터 내라는 이 말 속에는 바로 종교가 아닌 복음의 창을 만들라는 하나님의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십자가 또 성전에 있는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갈라졌던 것처럼 창문도 위로부터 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복음의 창을 만들어라. 복음의 창을 통해서 모든 것이 소통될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결국 이 복음의 창은 뭘 말하느냐? 그리스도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아 방주에 있는 이 창은 결국 그리스도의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라보는데 창을 내고 난 이후에 창문을 상중하 3층으로 옆으로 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상중하 3층은 결국 세 가지, 물론 노아 방주 전체의 크기에 맞추어서 상중하 3층으로 창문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하나님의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처음 창문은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주려고 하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그 안에 있다는 사실. 자, 종교의 창문은 어떤 창문이냐? 모든 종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그게 바로 종교다원주의의 창문입니다. 그런데 이 종교의 창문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하나님을 아느냐, 하나님을 믿느냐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귀신도 알고 있고 무속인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성경적인 하나님이냐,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하나님이냐는 것은 다른 겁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테두리 속에 갇혀있는 하나님, 그게 바로 종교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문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는 구원을 얻는 유일한 이름이 되신 것입니다. 문이 되시고 이름이 되시고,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꺼리끼는 것이다. 헬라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미루는 것이다 라고 말했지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볼 수 있는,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상중하 3층의 창문의 두 번째 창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과거의 상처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 각인 또 뿌리 체질되어 있어요. 아예 어떤 면에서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보고 있습니다. 상처의 눈으로 자신을 쳐다보면 해야 되느냐? 자기 자신의 자존감이 낮아요. 그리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게 돼요. 그게 바로 상처의 눈으로 자신을 쳐다보고, 상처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쳐다보고, 상처의 눈으로 이 땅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볼 때 부정적으로. 뭐가 없느냐? 감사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눈으로 저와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면 해야 되느냐? 상처가 아니라 가장 존귀한 자로. 누가요? 저와 여러분 자신이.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역대상 4장의 야베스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자랄 때부터 야베스는 형제들로부터 가정의 상처가 있었던데, 이 복음으로 이 야베스가 치유되고 나니까 어떻게 되느냐? 가장 존귀한 자로. 저와 여러분, 복음으로 우리 자신을 쳐다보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바라보시느냐? 존귀한 자로. 너는 존귀한 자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하였다. 내가 너를 얻기 위해서 십자가에 그리스도를 내어줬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쳐다볼 때 어떻게 보느냐 하면 다른 사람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은 지나칠 정도로 타인을 의식하는 이것이 인도받는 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저와 여러분 평가하는 그 평가는 거의 외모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람들이 전부 외모 지상주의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외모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눈으로 늘 쳐다보면 해야 되느냐? 언제나 비교의식과 열등감 속에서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자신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즐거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신다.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보실 때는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존재다. 이 부분을 오늘 회복하셔야 돼요. 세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세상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쳐다보니까 방금 물론 찬양처럼 험하고 큰 세상처럼 보이는 그 세상에서 나는 메뚜기처럼 보이는, 나는 너무 약해 보이고 너무나 부족해 보이고 메뚜기 자아상처럼 그들은 너무 크게 보이고 그들은 너무 화려하게 보이지만 남은 너무 작게 보이고 너무 초라하게 보이는, 그리스도로 저와 여러분 자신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됩니다. 그게 뭐냐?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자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라 했어요.
아멘.
정말 내가 다른 사람 볼 때는 항상 근심하는 자처럼 보이지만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부요케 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있어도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뭐가 있느냐? 보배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보배가 있는데 그 보배가 어떤 보배냐? 하나님의 능력의 보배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사방으로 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거꾸로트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질그릇은 깨질지 몰라도 보배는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다. 우리 안에 있는 이 보배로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상중하 3층의 창문 중에 마지막 하단의 창문은 결국 뭘 말하려고 하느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현실이 전부가 아님을. 그렇죠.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봐야 돼요. 눈에 보이는 세상의 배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봐야 돼요. 세상 배후의 세계를 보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거기서 보여지는 게 바로 세상 임금 마귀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 그 정점에 세상 임금 마귀가 다 버티고 있는. 또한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의 세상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없고 육체만 남아버리는 노아 시대처럼. 그리고 죄악으로 가득한 오염된 세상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하나 되어지고 세상과 벗되고 세상과 동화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구조적인 세상의 흑암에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지금요, 곳곳에 구조적인 흑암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흑암을 무너뜨리는 이 비밀이 바로 뭐냐? 재창조의 역사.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구조적인 흑암이 보이게 된다. 그게 바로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죄인의 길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 말은 모든 사람들이 이 구조적인 흑암 속에 빠져 있어서 그런 사람과 손을 잡아야 되는. 그리스도로 세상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을 구원해야 될 세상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할 세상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할 영혼을 향해서는 어떻게 해요? 사랑의 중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과 등불과 가로등과 등대. 무슨 말이지요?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빛으로, 저와 여러분 가정에 흑암이 틈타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 가정의 기도의 등불을, 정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가로등 역할을 하는 저와 여러분 가정이 정말 말씀 운동하는 그런 가정으로, 미션홈으로 가로등의 역할을. 그리고 뭐죠? 전 세계에 정말 풍랑 만나서 자초하지 않도록, 배가 무너지지 않도록 등대 역할을 하는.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돼요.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세상에 영향을 주는 증인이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보는 눈을 열어서 정말 세상에 영향을 주는 증인이 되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노아방주의 창을 통해서 먼저 우리 자신에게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요. 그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소통이 먼저 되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빛을 받는 것만큼 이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제대로 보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의 빛을 받는 것만큼 자기 자신을 복음의 눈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받는 것만큼 사명의 눈으로 세상 살릴 도전을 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부터 그리스도로 충만해서 참된 영안이 열려야 되겠습니다. 결국 이 창문은 뭘 말합니까? 영안이 열려야 된다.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보는 영안이 열려져서 뭘 봐야 돼요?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마음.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진짜 응답을 보고 내 자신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보고 그리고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게 되는, 이걸 발견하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로 합니다. 하나님, 노아 방주에 열려진 이 창, 그리스도의 이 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눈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의미, 하나님의 마음을 사실적으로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이 밤에 이 말씀의 은혜가 우리에게 사실적으로 적용되게 하시고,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잘못된 그 눈들이 오늘 이 밤에 새로운 눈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영안이 열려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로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방주의 창문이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창을 열어주시고 그리스도의 창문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참 응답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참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참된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주여 오늘 이 밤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열려지게 하시고, 그래서 응답이 사실적으로 시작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